안녕하십니까, 젊은 붕어입니다. 오늘은 여기 사천의 서포 쪽에 있는 자그마한 소류지를 왔는데요. 여기는 이 년 전에 제가 굉장히 좋은 기억이 있는 곳입니다. 음, 낚시를 입문한 지 얼마 안 돼서 여기서 굉장히 많은 고기를 잡았어요. 여름에 들어오려고 했더니 너무 마름이 많이 자라서 지금 시기가 이제 된 것 같아서 들어와 봤는데요. 마름은 다 사갖고 바닥은 깨끗합니다. 대편성 도중에 떼짱 안에서 고기들이 막 드글드글거리네요. 감기 때문에 몸 상태가 조금 안 좋아서 나갈까 말까 망설이다가 영상을 업로드해야 해서 나와봤는데 오늘 한번 멋진 고기 잡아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자 잡습니다. 미끼 달지 않은 채로 대편성 먼저 완료했습니다. 총 열두 대 편성했고 길게는 사십팔 대부터 짧은 때는 삼십육 대까지 떼짱을 넘기기 위해서 긴대 위주로 편성을 해봤고요. 대편성한 도중에 이 떼짱 안에서 지금 고기들이 막 움틀움틀거립니다. <clears throat> 오늘 너무 기대가 되고, 아, 감기 걸려서 지금 몸 상태가 컨디션이 별로 안 좋은데 그래도 멋진 붕어 만날 수 있도록 한번 최선을 다해 보겠습니다. 고기 좀 잡았습니까?
안 나온다 갑자기.
아, 그 전에는 갑자기라는 말씀을 쓰시는 거 보니까 저 그 전에 고기가 좀 많은가 봐요.
그래.
어, 여기는 지금 떼짱 넘겨갖고 다 치는데, 떼짱 넘겨서 다 치는데 자대 들고 치니까 딱 삼십육 대부터 다 떼짱 넘어가더라고요.
어? 어.
아, 근데 자대 설치하고 있는 와중 이제 촬영 세팅 다 했거든요.
어.
근데 와, 막 떼짱에서 막 꿀렁꿀렁꿀렁 하는데 막 기대가, 기대가 됩니다. 어, 참붕어가, 참붕어랑 옥수, 저 새우가, 자생새우가 있어갖고 밤에 글루텐 안 쓰고 지금 옥수수 단독으로 해갖고 두 알씩 다 끼워놔서 지금 다 던져놨는데, 아, 여기 나오면 고기 여기 예쁘거든요. 여기도 고기 지금 막 부득부득부득부득 합니다 지금. 때, 때가 근데 더 자라났네. 여기 더 폈네 때가.
왜 튀지?
그럼
좋아라. 전화, 전화기 잡고 있지 말고 빨리 좋아라.
예.
걸었어. 어, 아이씨. 아, 이건 아닌데. 아이고, 너무 세게 쳤다. 미안하다. 옥수수 먹고 첫 붕어 올라와 줍니다. <laughs> 귀여운 녀석이 올라왔어요. 귀엽습니다. 아유, 피난다. 미안해. 바로 보낼게요. 자, 새우 한번 달아볼게요. 어? 뭐야? 자동 빠졌는데? 새우 달려고 보니 한 마리가 더 나오네요. 찌가 옆으로 가있더만 요런 녀석이 물고 있었습니다. 바로 보내겠습니다. 걸었어. 우와, 사이즈가 커진다. 점점 사이즈가 커지네요. 그래도 한 번 더 집중해서 멋진 붕어 만날 수 있도록 노력 한번 해보겠습니다. 애용하는 껌딱지 정말 좋습니다. 바늘에서 잘 안 떨어지고. 껌딱지 사장님 보고 계시죠? 정말 잘 쓰고 있습니다. 딸기부터 해가지고 지렁이까지 껌딱지는 다 써, 다 써요. 보고 계시면 꼭 좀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잔씨알들이 엄청 올라오네.
큰일입니다. 아, 이런 친구들이 계속 올라와요. 바로 보내주겠습니다. 오! 뭐야? 월척이야? 진짜로? 어, 바뀌었다. 와, 떼짱이 걸려서 빼느라 한참 욕받습니다. 요건 개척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고기 너무 예쁘네. 진짜 예쁘죠? 개척 한번 해볼게요. 아, 아 월척. 월척. 월척입니다. 월척. 요건 살림망에 담아두겠습니다.
붕어가 막 날라오네, 날라와. 오늘 하루 종일 이런 꼬맹이들한테 시달리네요. 아, 일단 다 못 와보겠습니다. 얼마 잡았는지 궁금도 하니까 하니까. 방정맞네. 입질이 방정맞아. 씨, 일로와. 아, 두 손 두 발 다 들었습니다. 진짜. 이런 애들이 계속 찌를 막 오락내리락 오락내리락 하는데 죽겠습니다. 이런 이 년 전에는 안 그랬는데 상황이 많이 바뀌었나 봐요. 아, 진짜 진짜 피곤한 낚시입니다 이거. <laughs> 선배님들 안녕하십니까, 젊은 붕어입니다. 오늘은 사천 서포에 소재하고 있는 작은 소류지로 나와봤는데요. 큰 붕어는 만나지 못했습니다. 그래도 작은 붕어들 사이에서 월척 붕어를 한 마리 했습니다. 밤새 사실 몸 상태도 별로 많이 안 좋은데 좋은 붕어 선배님들께 보여드리고자 뭐 약을 먹고 나와봤습니다. 영상도 찍어야 하고 뭐 나와봤는데 밤새 피곤한 낚시를 했어요. 작은 붕어들이 너무 잔입질을 하는 바람에 좀 피곤한 낚시를 했는데 그래도 월척붕어를 만날 수 있어서 다행이라 생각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어, 제가 구독자 백 명을 맞이해서 약소하게나마 이벤트를 준비했는데 새롬불에서 나온 채비집 다섯, 다섯 개를 다섯 분께 드려볼까 합니다. 어, 이벤트 참여 방식은 댓글에 어, 순서대로 일, 이, 삼, 사, 오 이렇게 번호를 달아주시면 되고요. 중복된 숫자는 제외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점 인지해 주시고 공정한 발표를 위해서 제가 따로 녹화해 가지고 실시간으로 녹화를 해서 그렇게 업로드하는 식으로 이벤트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참여 많이 부탁드리고 젊은붕어TV 꼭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